그날 라이브 방송했는데 그 라이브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야!
왜 왜?
야, 너무 누가 지금 아? 저희 사람 한 바가지 모자란단 말이야.
그 요거 퍼다 쓸게. 그 민원 처리하러 간 거거든요. 자, 기다려. 네, 다녀오세요. 네. 대기하고 있어요. 그 대기해야죠. 아, 좀 쉬, 쉬면서 합시다. 뭐, 나 뭐 빨리 한다고 공사 기간이 단축되는 것도 아니고, 반장님이 쉬라면 쉬어야죠. 밖에서 멀리서 소장님이나 공사 책임자분들이 장비 놀고 있는 거 보면은 뭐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억울하죠. 우리도 사람인데, 어? 좀 쉬면서 합시다. 어, 장비 진입하신 분들이 저한테 고민 상담을 많이 하는 부분이, 아, 현장 나가서 어떻게 적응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말들이 많더라고요. 이제 진입하는 게 고민이었으면 진입하고 나서 또 고민이 있잖아요. 이렇게 진입한다고 다 끝나는 게 아니라니까요. 초보 기사로 진입을 하거나 아니면 초보 차주로 진입하신 분들이 난 적응 못하겠다 이거야. 그래서 뭐 때문에 그러냐 하니까, 아, 반장님이 시킨 대로 했는데 소장님이 그걸 왜 하냐고 나중에 그러더래요. 그래서 반장님이 시켰다 그러니까 반장님은 온전히 장비 탓을 하더랍니다. 장비기사 일을 못해서 그렇다. 대표적으로 이런 게 많아요. 작업 지시자가 시킨 대로 했는데 나중에 소장이 와서 보더니 이거 왜 이렇게 했어? 아, 이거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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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대나웃이 나면 이제 그 옆에 반장님이 계시면 반장님이 아, 저 장비기사가 못해서 그렇다고 <laughs> 뒤에서 말합니다. 뒤에서. 그 다음날 이유도 없이 잘리는 경우도 있어요. 나는 열심히 일해줬는데 일은 열심히 일해준 쟤밖에 없죠. 다음날 나오지 말래. 그게 뭐야? 그게 친한 소장일 경우에는 좀 나. 야, 왜 이렇게 했어? 아, 반장이 시켰어요. 그, 아, 그 반장 자르던가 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 가던가 하는데 <laughs> 대부분 모를 거 아니야. 모르면은 장비가 오로지 책임을 떠안는 경우도 있어요. 그분들도 자기네들이 오래 일한 반장님 편을 들지 일당으로 들어온 일당 기사 편을 잘 안 들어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게 처음에는 좀 많이 당해요. 그래서 이걸 안 당하려면 일단 내가 많이 알아야 돼요. 장비 기사가 일단 많이 알아야 돼. 그래야지 좀 떳떳하고 확실하게 갈 수가 있어. 내가 알고 있으면 어, 반장님 이거 나중에 무너진다. 그래도 하냐? 책임을 떠물어 볼 수 있잖아. 반장님 이거 분명히 하자 생긴다 이거. 어, 나중에 다 무너진다. 반장님이 시킬 때 이제 야, 흙 여기 있는 거 퍼서 여기 옆에다 놔. 공, 레, 나중에 공구리 쳐야 되는데 레미콘 차 못 들어온다 그러면 차라리 그걸 다 빼는 게 낫다. 아니면 뭐 덤프를 붙여주라. 이런 식으로 아는 게 많아야지 나중에 안 당합니다. 그 반장님이 야, 흙 퍼서 옆에다 놔. 그래서 어, 네 알겠습니다. 흙 퍼서 옆에 놨다가 나중에 소장님이 야, 레미콘 차 들어와야 되는데 거기다 퍼놓으면 어떡해? 그건 장비한테 욕하지. 그럼 아니 반장님이 시켰어요. 이게 애매해. 그런 경우 많다니까. 반장님이 시켰다 그래도 뭐 소장님 그 정도는 장비 기사가 눈치껏 알아서 해야지. 그러니까 솔직히 저희가 그냥 경험이 많거나 이러면 솔직히 그런 부분은 우리가 딱딱딱 알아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가 눈칫밥 먹고 살아왔어도 백 퍼센트 다 눈치를 못 채. 그냥 어느 정도 아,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겠구나. 만약에 유형축구 터파기를 한다 그러면 어느 정도는 그냥 눈치껏 아, 여기 레미콘이 이렇게 들어서야 되고 공구를 여기서 받아야 되고 어, 터파기를 해서 흙 놔둘 데가 없으니까 다 빼가야 되고, 요 정도는 그래도 경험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클 수도 있지만 명확하게 백 퍼센트는 그 공사를 시공하시는 시작하는 소장님들이나 그 작업 반장님들이 알고 있잖아. 장비랑 상의를 해야죠.
회의를 해야 돼요. 장비한테 알려주세요. 다 알려줘, 작업을. 우리가 눈치채서 장비가 알아서 하는 건 한계가 있어요. 알려주면 더 정확하게 할 수 있잖아. 그런 걸 안 알려주고 시키면 시킨 대로 우린 하지. 안 알려주니까 뭐 어, 반장님 팔아나 보다 해서 파죠. 우리가 돈 주는 사람 시키면 시킨 대로 해야지. 그럼 어떡해. 무작정 시키면 시킨 대로 초보 때 많이 당해요, 솔직히. 근데 그러면서 배울 수밖에 없어. 이게 배우는 방법이 그 수밖에 없어. 그런 것도 있어. 초보 때 괜히 막 모르는 거 많아갖고 물어봤다가 초보 소리 들을까봐 쭈뼛쭈뼛 대는 것도 있어. 그래서 그냥 능글맞게 물어보세요. 모르면 모른다고. 일을 잘못해서 대나웃이 돼서 쪽팔리는 것보다 공사 시작하기 전에 물어보는 게 훨씬 낫습니다. 모르면 모른다 물어보세요. 모르면 어때? 뭐 한 소리 들으면 어때? 뭐 진짜 모르잖아. 근데 <laughs> 계속 물어본다고 짜증 내도 계속 물어봐요. 왜냐면 굴삭기 같은 경우에는 일을 잘못해보면 손해가 엄청 큽니다. 대나웃이가 다시 작업하다 그 다시 작업하게 되면 그 벌써 손해가 얼마예요. 그렇게 해갖고 쪽팔리는 것보다 그냥 책을 계속 물어봐요. 어, 반장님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해도 돼요? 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잖아요를 계속 물어봐요. 그렇게 축적되다 보면 나중에 어느 정도 그냥 눈대중으로나 어느 정도 분위기로나 이제 어느 정도로 그냥 알아갑니다. 계속 생각 없이 시킨 대로 했다간 계속 당해요. 저도 원래 그런 부분들 때문에 성격이 좀 고쳐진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원래 성격이 굉장히 급했고 좀 소심했고 이랬는데 그런 성격을 갖고서 이 일을 하다 보니까 내가 당하는 경우 억울한 경우가 많다 보니까 성격이 좀 바뀌었어요. 급했는데 내가 급해서 내 요령껏 내 알아서 이렇게 하고 막 하고 그랬는데 나중에는 야, 그 사진 찍어야 되는데 왜 묻어? <laughs> 다시 파갖고 사진 찍고 그런 경험들이 축적이 되면서 내 성격이 바뀌었습니다. 반장님들한테 말도 못 걸었어요. 예전엔 되게 소심해갖고 이거를 해, 해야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 가만히 있을 순 없잖아. 그럼 물어보는 거예요. 반장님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반장님 이거 안 해봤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대부분 다 잘해줍니다. 그러니까 젊으면은 조금 그런 방면에서 유리하죠. 나이가 좀 이제 들면은 서로 불편하지. 젊었을 때 초보 기사로 진입하면 대부분 현장 관리자분들 어쨌든 나이, 나보다 나이는 많을 거란 말이에요. 어딜 가든 내가 막내일 거란 말이에요. 그럼 편하게 다 물어보고 상대방 작업하시는 분들도 다 편, 편하게 대해줍니다. 대부분 만만하게 보는 데도 있지만 그럴 땐 내 이득만 생각하면 돼요. 남이 상대방이 뭐 반말을 하든 나보다 뭐 나이가 많든 근데 뭐 나한테 막대하든 간에 어쨌든 내 이득만 보고 생각을 하면 최대한 그 사람들한테 경험을 빨아, 빨아 당겨야죠. 최대한. 그렇죠. 일단 돈보다도 중요한 건 저는 일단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의미에서 말씀드리는 거냐면 그냥 일할 때 일이 힘든 거는 괜찮다 이거예요. 일이 당연히 힘든 거죠. 돈을 벌어야 되니까. 돈 버는 게 원래 당연히 힘든 거죠. 근데 거기서 사람 관계까지 힘들어 버리면 참게 돼요, 사람이. 아, 돈 벌어야 되는데 제가 개떡 같은 성격인 상사를 만나도 참아야지 어떻게. 일이 힘든 건 납득이 되는데 상사가 괴롭히고 사람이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힘들어 버리면 이 참으면서 하게 돼. 아, 족같아도 참아야지 이런 식으로. 돈 벌어야 되는데 아, 참아야지. 나중에 그 참던 게 쌓이고 쌓이면 내 마음만 힘듭니다. 이거 뭐 어떻게 풀 수가 없어요. 뭐 본인 나름대로의 스트레스 푸는 취미가 있으면 풀면 되는데 풀질 못해. 그러다 보면 쌓이다 보면 계속 스트레스 쌓이고 잘못된 방향으로 가다 보면 결국 장비를 운영함에 있어서 나한테 불이익이 많이 오죠. 이렇게 참는 걸 현장에다가 터트린다든지 그러면 이제 현장에서 싸우고 난 일 못하고. 현장에서 절대 싸우면 안 되는 게 물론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싸우고 싶으면 싸우고 뭐 일하기 싫으면 나와버리고 싶으면 나와버려도 되고 상관은 없는데 결국엔 나한테 돌아오는 게 뭐냐면 어쨌든 배차를 받아서 그 현장을 갔을 거 아니에요. 뭐 소장님 소개를 받든 아는 장비하는 형님의 소개를 받든 갔는데 싸우고 나왔어. 그럼 이제 그 형님이 다, 다시는 일을 안 주죠. 뭐 한두 번이야 뭐 일 준 사람이 거래처고 하다 보니까 또 나도 장비하는 동생이고 하다 보니까. 근데 정황을 이해를 하고 하겠지만 팔이 굽는 방향이 거래처일 수밖에 없죠. 그 형님도 먹고 살아야 되는. 그 나중에는 그 동생 어 저번에 왔던 그 차 보내지 마. 아, 그 새끼 싸가지 없어. 그럼 못 보내요. 걔가 일을 잘하든 못하든. 그런 것 때문이라도 싸우면 싸우는 건 비추드립니다. 뭐 당장에 감정에 앞서갖고 현장에서 뛰쳐나오는 것보다 그냥 내내 거리면서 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뭐 대부분 현장에서 화를 내고 하는 게 저는 이유 없이 화내는 사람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 이유 없는데 화를 내면 정신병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유가 없는데 왜 화를 내? 아니면 뭔가에 오해가 있거나 그런 거 풀면 되잖아요. 내가 일을 못해서든 오해가 생겨서든 그리고 넘기는 거죠. 근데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현장은 여러 상황들이 있고 또 요즘같이 더운 날 이유 없이 화를 내면 아 더워서 그렇구나 이렇게 이해하세요. 요즘같이 더운 날은 더 심하죠. 아마 요즘 현장에 진짜 싸우는 사람들 많을 겁니다. 짜증나죠 여러분. 지금 저는 그나마 장비 안에 있어서 좀 낫지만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 안전모 쓰고 현장 조끼 입고 요즘 날 더운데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 쉬었다 하세요. 지금 법적으로 쉬는 시간이 정해졌죠. 두 시간이라고 이십 분 쉬는 건가? 생겼죠. 온열질환 환자 없애려고. 공사 현장에서 더워갖고 거기 쉬고 있는데 어, 죽은 사건이 있었죠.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어요. 그 뒤로 이제 건설 사, 뭐 산업안전보건법인가 그게 좀 개정이 돼서 법적으로 이제 두 시간이라고 이십 분 쉬고인가? 맞을 거예요. 두 시간이라고 이십 분 쉬고인가? 무조건 그렇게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쉴 때 사진 찍어서 올리고 쉬는 거 쉬엄쉬엄 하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대한민국이 약간 제가 장비 현장을 오래 있었던 건 아니지만 십 년 동안 있어 보면서 느낀 게 아직까지는 그래도 빨리빨리 문화가 있습니다. 장비 서 있는 거 보고 못 참는 현장도 있고 장비대가 비싸다 보니까 일의 능률이 안 나면 다 장비 탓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좀 빨리빨리 능률이 안 나는 거에 대한 재촉하는 게 좀 있어. 만약에 대표 돈 주는 사람 대표들이 좀 그런 성격이다, 좀 성격이 급한 성격이다 이러면 물론 일은 빨리 될 수 있겠지만 그거 나중에 하자 생길 확률도 있죠. 빨리 끝낸 만큼 무조건 토목공사는 빨리 한 만큼 하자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빨리 대충 하냐, 어, 꼼꼼히 천천히 하냐, 그 선택을 해야 돼 무조건. 기간을 일주일 잡고 완벽하게 작업을 하던지 아니면 이, 삼 일 잡고 대충 하던지 선택을 해야 돼. 뭐 꼼꼼히 빨리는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느낀 게 돌 쌓는 현장 가면서 느꼈어요. 돌을 이쁘게 싸달래요. 그래서 아 그럼 시간 충분히 달라. 그럼 되게 이쁘게 싸드리겠다. 그럼 아 그렇게는 안 될 것 같아요. 빨리 이쁘게 싸달래. 그거 절대 불가능하거든요. 물론 개개인별로 능력치에 따라서 그 단축 기간이 짧지만 그분들마저도 이쁘게 싸려면 시간을 충분히 줘야 해요. 돌 쌓는 거에 예를 들자면 요거 지금 이것도 대나웃이 됐는데 뭐 그렇게 일이 큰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지 뭐 남 탓하고 나중에 이럴 거 저럴 걸 할 필요가 없다니까. 잠깐만, 돼? 꺾여져? 절로 빼도 문제예요? 아니면 하나는 일로 빼고 하나는 절로 빼? 그러니까 서로 내용을 알고 있으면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빨리빨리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미 지난 일은 지난 일이고 뭐 땅 파다가 뭐 선을 끊었다, 아니면 땅 파다가 뭐 문제가 발생했다, 그럼 발생하면 발생한 거야. 그걸 뭘 남 탓하고 뭐 이럴 시간에 빨리 그 문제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지. 현장은 일어난 일은 없어졌습니다. 없어진 거야. 그걸 다시 되살릴 수 없어.
그냥 지나간 거는 없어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현장에서 장비 기사도 내용을 알고 정체 공정을 알고 하면 작업하는 사람들이랑 이런 시너지가 발휘가 되거든요. 그럼 반장님이 시키면 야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이거 공정을 아니까 나중에 모래 넣어야 되는데 모래 어떻게 받아요? 이렇게 물어 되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 뭐 여러 작업에 따라 다르지만 예를 들어서 공정 순서를 아니까 그 순서대로 해서 반론을 할 수가 있죠. 여자분이세요? 여자분들은 제 채널 왜 보시는 거예요? <laughs> 네, 여자 굴삭기 기사 하시려고요? 대단하다. 여자분들, 야, 이 여자분들 야, 어떻게 기사를 타는 거야? 일단 생리현상은 어떻게 해결을 하세요? 일단 소변이나 이런 거는. 그리고 분명히 깔보거나 찝적대시는 분들 많을 텐데 <laughs> 야, 그 멘탈적으로 어떻게 그걸 버텨? 맞나 적성이. 여성분들이 덤프 타시는 분들도 좀 대단한 것 같아요. 어, 난 운전하시는 분들 자체가 좀 리스펙한데, 거기에 뭐 여자라고 제가 뭐 비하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제가 이쪽 계통에 있어 보면서 만약에 내가 여자라면 투사를 해보면 야, 이게 가능한가? 그러니까 엄청난 멘탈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니, 현장에서 의견 조율하거나 만약에 저 처음에 말했듯이 당하면 어떡하지? 예를 들어서 야, 왜 이렇게 팠어? 장비기사한테 막 소리 질러봐. 저 소리 지르는 쇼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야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야 너 내려봐 이러면 씨, 그럼 어떻게 해? 내렸어. 여자야. 이뻐. 아, 그럼 봐주겠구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이해했어. 이쁘면 되는구나. 야, 왜 이렇게 일을 했어? 그러면 내렸어. 아, 죄송합니다. 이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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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럼 뭐 실수를 해도 용서해 주겠네. 대나웃이 하지 뭐. 다시 여러분 다 다시 합시다. 그러면 유리하네. 어, 여성분들 굴삭기 진입 유리하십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 대한민국에서 이쁘고 잘생기면은 뭘 해도 진짜 얼굴로 진짜 먹고 살 시대가 왔죠. 뭐 유튜브를 해도 그렇고 직장 생활 하면서도 이쁜데 실수하면은 좀 봐줄 거예요. 아무래도 그런 게 있을 거 있어. 뭐 이쁘고 못생기고의 기준도 사람마다 다르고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이쁘고 못생긴 건. 근데 뭐 일단 굴삭기 계통은 많이 없어요. 거의 진짜 굴삭기만 십칠만 명, 십칠만 대인가 그렇거든요. 그 중에 백 명도 안 될걸요. 여성 기사분들이 전국에 백 명은 될까? 몇 명 정도 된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아무튼 그래서 결론은 돈 준 사람 시키는 대로 해라. 반장님이 시키는 거 하더라도 뭔가 좀 깨름직하면 돈 준 사람한테 다 물어보세요. 근데 저는 최근에 제 조회수가 많이 나온 쇼츠 있지 않습니까? 그 소장이 욕한 쇼츠, 저한테 욕한 쇼츠, 그 영상을 좀 해명을 좀 하자면 그 민원 처리하러 갔던 거예요. 그거 그날 라이브 방송했는데 그 라이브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야! 이리 와봐.
왜 왜?
이거 남은 거 누가 집으라? 어? 저희 사람 한 바가지 못 다닌단 말이야.
그 요거 퍼다 쓸게. 그 민원 처리하러 간 거거든요. 근데 제 그때 당시 편집자가 좀 더 자극적이게 편집을 하, 했긴 했는데 뭐 그 덕분에 조회수는 많이 나오긴 했는데 좀 뭐 해명 아닌 해명을 하자면 민원 처리하러 갔는데 난 민원인 말을 들었지 일단. 근데 여러분들 일단 소장 돈 준 사람 앞서서 일단 현장마다 다르지만 현장에는 민원이 일 순위입니다. 민원 때문에 일을 못해요. 그 공사가 좌지우지가 됩니다.
사실 민원 또 돈 달라는 거거든요, 대부분. 근데 짜증나요. 뭐 어떻게 그거 해결을 해줘야지. 진짜 막 먼지 난다고 경운기 끌고 와서 입구 막고 잃어버리면 진짜 답이 없어. 그럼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laughs> 트랙터로 길 막아버리고 계속 민원 넣고 쉬는 날 여기 파였다 저기 파였다 가서 또. 근데 장비기사가 그거 잠깐 출동해서 뭐 메꿔주고 이런 거 돈 받기가 되게 애매합니다. 어떻게 가서 잠깐 가서 그거 애매해주는 건데 거래처면은 그냥 해주지. 그 나는 봉사활동 하는 거지. 근데 계속 귀찮게 민원 한두 번이어야지. 계속 귀찮게 민원 거시는 분들도 계셔. 어떻게 살살 가서 달래야지. 난 그 사람 말 듣다가 갑자기 소장이, 소장 자기도 짜증나니까 두 분에서 민원인이랑 소장님이랑 계속 티격태격을 했어. 그 전부터 계속 해달라는 게 많았습니다. 우리 밭정리만 그 터파기 하는데 밭정리만 해주러 갔었는데 계속 뭐 돌 옮겨달라, 나무 이거 저쪽으로 옮겨달라, 뭐 해달라 뭐 해달라 막 계속 요구하더라고. 지가 소장한테 다이렉트로 요구하는 게 미안한지 나한테 와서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하길래 뭐 알겠다, 뭐 어차피 민원 처리하러 온 건데 뭐 해주겠다 하는데 갑자기 소장이 와서 그거 왜 해주냐, 너 어 뭐 네 맘대로 할 거 뭐 어쩌고 저쩌고 땅주인 옆에서 나한테 그러더라고. 민원인이 시키니까 했죠 이러고 싸우려다가 내가 그냥 참았습니다. 어차피 그냥 대뜸 화내는 사람한테 뭐 어떤 말을 해도 안 듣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나중에 그냥 점심 때나 좀 커피 한잔 할 때 그때 얘기하는 게 낫지, 어떤 상황이든 어떤 경우든 간에 상대가 대뜸 화냈을 때 어떤 얘기를 해도 안 먹혀요. 안 들어 내 얘기를. 그래서 그냥 피하세요 여러분들. 아, 살이 난다니까 진짜. 어, 요즘은 진짜 칼 맞는 시대가 왔어요. 요즘 뭐 어디 마음 놓고 못 돌아다니겠어. 아무튼 정리를 좀 해보자면 현장에서는 민원인 말 일 순위로 들으시고, 그 다음 소장님 민원인이 시키는 거 시켜도 그 최종 책임자한테 허락을 받는 걸 추천드려요. 뭐 제 잘못도 있, 있었겠죠 어떻게 보면. 그래도 소장 말 들었어야 됐는데, 근데 뭐 상황이 상황인지라 민원인은 말 듣고서 내가 해준 이게 잘못이라면 또 잘못인데 최종 결정권자한테 다시 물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어봐요, 물어봐. 이거 해요 어떻게 해요? 민원인 이거 하자는데 어떻게 해요? 이렇게 물어보는 게 좋죠.